다음 전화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궁금증 가지고 계세요?
아, 네. 강화군에 있는 논인데요.
네, 네.
예, 그 상담을 좀 하고 싶어서요.
정확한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
예, 강화군 길상면 길직리 1123-14번지요.
네. 4번지 보유하고 계시고요. 향후 전망 짚어드릴게요.
네, 네네.
전문가님 바로 만나보세요, 어머님.
언제쯤 매도하면 좋을지.
아, 매도 타이밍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전문가님.
매도 타이밍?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매도 지금 시점을 궁금해 하시는 거죠?
네네. 네.
이거 보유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10여 년 넘었어요.
아, 10여 년 넘으셨어요?
예.
네, 어떻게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실 때 이유가 있어서 들어오신 건가요? 아니면은 뭐 그냥, 네, 해놓으신 건지.
아, 예, 그냥 해놨습니다.
아, 그냥 해놓으셨어요?
<laughs> 네.
네, 지역적으로 이제 이 강화군, 강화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접근하는 부분들은 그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가게 될 때 이 주변 수도권으로 접근하게 되면 이 강화 초지대교하고 강화대교 두 곳에서 이제 들어가는 구조거든요. 근데 지금 갖고 계시는 이 길상면 같은 경우는 강화 이 초지대교를 축으로 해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지역에 대한 이제 매도 타임을 잡으실 때 우리 시청자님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그냥 내가 매도하겠다라 해서 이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좋은 가격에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호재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땅, 이 토지에 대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을 받쳐줬을 때 내가 거래가 되는 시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이제 그러면 그런 호재가 지금 얼마만큼 있느냐 이 지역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네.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서에 대한 접근적인 부분보다는 좀 중장기적으로 이제 봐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바로 이제 이 강화도 바로 밑에가 이제 영종도 축에 따라 신도가 있죠. 실은 이제 이 지역 일대에 대한 갖고 계시는 토지를 축으로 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실은 국지관계 잡혀 있었어요. 의료관광단지라 그래가지고 이 일대에 대한 270만 평에 대한 사업 계획들과 함께 이 영종도에서 신도로 해가지고 강화도로 넘어가는 도로축에 따라서 향후 플랜 자체는 지금 개성축까지도 연결하는 계획들을 갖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대한 호재들이 좀 더 가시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사업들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올 때 좀 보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지금 매도 시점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강화도 같은 경우는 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곳이거든요. 관광지로서도 또 사람들이 와서 먹고 놀고 갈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코로나라는 시점이 좀 지나고 내년 내후년을 기점으로 해서 주변의 사업들이 움직이는 변화되는 부분들을 보고 매도 타이밍을 그때쯤 한번 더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1년이나 2년 후에는 상승 가치가 높아진다는 말씀이시죠?
지역적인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호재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갖고 계시는 이제 우리 시청자님의 땅에 대한 부분들은 하나 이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지역에 대한 이 토지가 어떤 부분으로 지금 가느냐 요거거든요. 근데 지금 길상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게 되면 하나의 강화 축에서 갖고 있는 도시로서에 대한 부분들이 거점이 이제 되는 부분으로서의 기능들이 같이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강화 읍내권하고 지금 길상 이쪽에 대한 부분으로서 도시적으로 성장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갖고 계셔서 움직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